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아름다운 골짜기에는 전차들로 가득 차고 성문에는 기병대가 진을 칠 것이며 유다를 지키는 방어선이 무너질 것이다. 그 날이 오면 예루살렘 백성은 무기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 무기에 의존할 것이다. 너희가 다윗성의 갈라진 틈들을 조사하였고 아래 저수지에 물을 모았다. 예루살렘에 있는 집을 조사하여 낡은 집들을 헐어서 그 돌로 성벽을 수리했다. 또 옛 연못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담아두려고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다. 그러나 너희는 이 모든 일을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다. 오래전부터 그 일을 계획하신 분을 쳐다보지도 않았다. 아멘.
아름다운 골짜기는 앞뒤가 맞지 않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성에는 기쁨과 축제 소리가 가득하지만 그것은 오래 갈 수 없는 기쁨이에요. 아름다운 골짜기를 보호하는 모든 것들이 무너질 텐데 예루살렘 백성은 무기를 준비하고 성벽을 튼튼히 세우는 일에만 열심이었어요. 그 모든 일을 계획하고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하나님에게 무관심하면서 엉뚱한 일에만 힘을 쏟아요. 아멘.
네, 어, 오늘 말씀에 보면요, 어, 유다 백성들이 적의 군대가 잠시 물러나자 또 걱정이 사라졌다고 해서 기뻐하며 잔치를 벌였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적이 다시 오는 것을 또 대비하기 위해서 무기를 마련하고 성벽을 수리하고 마실 물을 담아서 둘 저수지를 만들었어요. 그런데요, 그렇게 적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자신들이 살아갈 길을 마련한다 한들, 그들이 그렇게 한다 한들 하나님의 계획에는 그 예루살렘 성이, 예루살렘이 무너지겠다고 하나님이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적군을 물리쳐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잠시 공격으로부터 물리쳐 주셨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했던 우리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공부도 해야 되고 책도 읽어야 되고 방학 기간에 잠언 읽기도 써야 되고 또 우리가 기도도 해야 되고 찬양팀 친구들은 찬양을 연습, 찬양 연습도 해야 되고 또 학교에 있는 공부들도 미리 준-, 미리미리 준비도 해야 되고 휴가철에 놀기도 해야 되고 이러한 바쁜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잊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감당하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우리가 휴가를 다녀왔을 때 어떤 모습일까요? 휴가를 다녀오면은 정말로 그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생길까요? 아니면 마음이 점점 더 식어져 내리는 것을 볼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마음이 점점 식어진다는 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방학 때나 또 우리가 학업 중에나 우리가 휴가 중에 있을 때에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루하루를 동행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또 목사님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더욱더 가까이 하기를 노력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어, 목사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은 관계가 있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기도가 우리의 입술에서 끊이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슨 생활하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